또 재밌는 얘기가 활주로 방향 결정인데요. 풍극 범위, 바람장미, 활주로 방향 결정 요소, 이런 요소들이 이렇게 이것도죠. 쭉 출제가 많이 돼요. 활주로 방향을 어떻게 잡느냐. 이거 재밌어요. 한번 볼까요? 활주로 방향. 이 어원이 있는데 바람장미라는 얘기가, 바람장미가 이거 중세시대부터 얘기가 나와요. 예전에 비행기가 있기 전에는 이제 선박이죠. 워낙 이제 멀리 가는 배들이 해도에다가 이렇게 여덟 개 방향을 그려가지고 거기다가 장미 모양도 표시하고 뭐 풍배도 그렸대요. 그래서 이게 이제 여덟 개의 점으로 쭉 그려서 이렇게 방향을, 항해의 바닥을 방향을 정했는데, 이게 이제 나침반이, 나침반이 이제 발달이 되면서 이걸 이제 바람장미 형상으로 더 섬세하게, 예전의 풍배도가 여덟 개의 주방향으로 해도가 더 섬세하게 그려진 게 바람장미인데, 이것을 이제 오늘날 항공산업에 적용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 바람장미는 결국은 해도로부터 발전된 이제 기술인데, 기술이 아니라 또 이제 지도인데, 이것을 이렇게 바람의 빈도, 강도에 따라서 있냐 없냐에 따라서 이렇게 어, 또 장미꽃 모양으로 표시하는 이런 이제 해도의 하나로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바람장미는 이렇게 이제 타골풍, 연간 일정한 방향으로 제일 많이 부는 바람을 기준으로 이게 바람장미를 작성하는 거죠. 그리고 글로 이제 활주로 방향을 잡는다. 바람이 제일 자주 부는 방향으로. 그래야 착륙할 때, 이착륙할 때 비행기가 배풍, 전풍을 받아가지고 제대로 착륙하고 이륙을 하니까 방향하고, 방향하고 딱 맞추어서, 그래서 여기 방향에 맞추어서 방사향으로 바람장미를 그리는데, 각 방위별로 풍향의 출현율이 몇 퍼센트냐 이걸 보고 이제 그리는 거죠. 그래서 실제 그러면 이렇게 바람장미를 그려보면은 빈도는 길이에, 강도는 선의 두께로, 바람이 없으면 중심선의 숫자로 이렇게 쭉 이렇게 부채살 모양으로 이렇게 그려져. 그럼 이쪽은 주로 이쪽으로 붙어서 바람이 불어온다는 얘기죠. 많이 부는 바람이 강도로. 그래서 시간 단위로 뭐, 뭐, 뭐 일주일 단위로 하루 단위로 쭉 체크해서 제일 많이 부는 방향으로 활주로 방향을 이렇게 잡아서 설치를 하더라라는 얘기죠. 이게 바람장미예요. 그래서 이 wind rose, 바람장미에서 활주로 방향을 결정하는 게 이게 횡풍이 제일 영향을 많이, 많이 받는데, 아까 말씀드린 타골풍, 연중 항상 제일 많이 바람이 불어오는 쪽으로 활주로 방향을 잡는데, 거기에 따르는 이제 개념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바람장미하고 풍극 범위 두 가지의 용어가 튀어나와요. 바람장미 방향으로 그 범위가 얼마냐 그거죠. 이걸 보고 활주로 방향을 이렇게 이쪽으로 바람이 어 이렇게 해서 이쪽 방향, 바람은 이쪽에서 제일 많이 부는 것 같은데 풍극으로 바람장미를 커브하니까 이쪽으로 더 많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 배정이 되더라 하면 이제 이렇게 활주로 방향을 잡겠다 말하는 뜻이에요. 그래서 활주로 방향 결정할 때는 횡풍이 제일 위험하죠. 비행기는. 횡풍의 풍속이 일정 시간 위험 풍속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백분율로 구십오 퍼센트 이상 풍구 범위가. 그래서 풍구 범위를 정할 때는 횡풍을 고려해야 되는 거죠. 아까 말씀 비행기가 옆으로 뒤집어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횡풍의 분력이, 횡풍의 분력이 어느 정도 이하 한계의 선상에서 한계 내에서 이게 타골풍이 얼마냐, 얼마나 세냐, 그걸 따라서 이게 풍구 범위 값이 이제 구십오 퍼센트 이상 되도록 활주로 방향을 잡고 있더라 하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쭉 이렇게 체크하는 거죠. 팔 회 이상 사 단계에서 쭉. 그래서 이렇게 횡풍 방향은 이게 평행선을 그어서 두 개, 평행선을 이렇게 제 이쪽으로 타골풍이 제일 많이 불더라. 이게 잡아서 이게 활주로 방향을 이제 이게 안 되면은 한쪽으로 바람이 도저히 안 쏠고 양쪽으로 분산이 되더라. 그러면 이쪽으로도 잡고 이게 뭐게 복수 활주로를 교차 활주로, 교차 활주로를 건설하는 경우가 이렇게 바람을 보고 평행 활주로 두 개 나란히 안 되고 교차 활주로를 설치해 놓은 경우가 이와같이 횡풍 때문에 그런 얘기. 최근에는요, 이거 windrose 뭐 풍구 범위 다 필요 없어요. 왜? 기상청 이거 검색하면요, 기상자료 개방 포털 사이트 이거 한번 검색해 보실래요? 각 지역별로 해안 그 포인트 따면은 바람장미를 딱딱딱딱 이게 데이터까지 같이 보여줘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물론 이제 windrose 원리, 풍구 범위의 원리는 알아야 되겠지만 이건 이제 그리고 어쩌고 이제 필요 없는 거죠. 지금 좀 전에 말한 거죠. 바람장미 그려가지고 활주로 방향 적고 올 때는, 결정하고 올 때는 고민할 필요도 없어요. 기상청 데이터만 다운받아 가지고 이거 보고 아 이렇게 그으면 돼. 그냥 활주로 방향. 세상 쉬워졌어요. 그러더라도 이제 windrose 풍구범위 시험은 출제가 되더라도 되더라고요. 이렇게 쉽게 이제 이 이제 활주로 방향을 결정을 하고 있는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문제는 문제고 하는 건가 봐요. 좀 전에는 활주로 방향 봤죠? 이제 번호. 방향이 있으면 공항 가면 이게 활주로마다 크게 번호를 붙여놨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의 평행 활주로의 명, 명칭 표기나 번호 명명 같은 얘기입니다. 이게 명칭 부여가 곧 활주로 번호 부여라라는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세 개 평행 활주로 번호는 어떻게 붙이고 네 개 활주로는 어떻게 붙이고 그 얘기입니다. 예. 활주로 양단의 번호는 어떻게 붙이고 다 똑같은 얘기죠. 그래서 활주로 번호 명칭 부여하는 방법. 자, 그러려면은 번호를 부여하려면 방위, 방위각을 기준으로 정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알다시피 방위는 구십 도보다 작은 수평각, 방위각은 이제 자오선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시계 방향으로 삼백육십까지, 그러니까 방위는 구십 도 이내까지만 표기되고 방위는 삼백육십까지 표기가 되고, 그건 중학교 탐구 생활 시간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생략. 자, 그래서 활주로 번호는 이 방위각을 기준으로 번호를 숫자를 부여하는데, 이렇게 방위로 표시하면 육십 이하로 표기가 되잖아요. 그래서 동서남북을 표시해주고, 이것은 북쪽에서 동쪽으로 육십 도, 북쪽에서 동쪽으로 육십 도, 이것을 N, 요 활주로 방향을 엔 육십이로 표기를 하고 방위로 하면은 또 이게 밑에 S에서 이로 삼십 도 꺾이면은 S에서 이로 삼십 도 꺾이면은 이렇게 방위로 표시가 되는데, 활주로 번호는 방위각 숫자로 이렇게 표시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 방위를, 이 방위를 활주로 번호로 표시하면은 육십 이렇게 표시가 되고, 요것은 방위를, 방위가 백오십 이렇게 표시가 되고, 그 뜻이. 근데 여기서 바람장미와 활주로 번호와의 관계, 요걸 잠시 한 두어 줄 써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앞에 지금 얘기가 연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활주로 방향이 결정이 되면은, 자, 풍향 자료는 남북 양국 진북선을 기준으로 풍향이 잡혀 있기 때문에 활주로 방향은 나침반을 기준으로는 자북선의 방위각 기준이기 때문에 진북선과 자북선과는 오차를 수정해서 계기 비행에 적용을 한다, 이 얘기. 그러면 진북하고 자북은 뭐냐? 여기, 여기까지 설명을 생략하겠습니다. 뭐 우리 학교 때 다 배웠잖아요. 넘어갑니다. 요, 요 얘기까지는 써주시라 그 얘기입니다. 자, 자, 그래서 활주로 번호는 이륙하는 쪽은 재밌어요. 이륙하는 쪽은 방위각을 기준으로, 착륙하는 쪽은 방위를 기준으로 활주로 번호를 부여하는데, 이때 방위각은, 방위각은 삼백육십까지 올라가 버리니까 십 도 단위로 십으로 잘라가지고, 그죠? 두 자리 숫자로 부여하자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단수 활주로 이제 요런, 요런 요, 요 방향 이거 하나를, 이거 하나를 단수 활주로 번호를 부여하면은 방위각이 이제 에스 삼십 그러잖아요. 방위각으로 이백십. 요거면 활주로 북단 방위각은, 북단 방위각은, 북단 방위각은, 방위각은 이백십에서 십 빼면 이십일, 남단은 삼십에서 영삼 이렇게.
그래서 활주로 번호는 그래서 영삼 이십일 이렇게 부여가 하더라. 요 차이는 항상 십팔이, 백팔십, 십팔이 차이가 발생이 되고, 평행 활주로는 똑같이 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평행 활주로는 방이 이렇게 나란히 있으면은 평행 활주로는 이렇게 번호를 부여해서 똑같이 하는데, 평행 활주로는 여러 개가 생겼을 때 아까 세 개, 네 개 있었을 때 어떻게 할 거냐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걸 나눠서 생각해 보면은 단수 활주로 번호는 아까처럼 똑같이 이렇게 아까 그 얘기를 여기다 쓴 건데, 이제 복수 평행 활주로 같은 경우는 크게 한 세 가지 case by case로 따져야 되겠다. 일반적인 평행 세 개의 활주로와 같은 경우는 방위, 방위각이 십오다 그러면은 이제 십오 숫자가 나왔으면 left, center, right 이렇게 붙여주면 되는 거고, 요건 아주 기본적인 세 개의 평행 활주로 번호 부여하는 방법이고, 근데 이렇게 세 개를 하려면은 활주로 간격이 많이 벌어지니까 방향이 조금씩 다를 수가 있고 각도가 딱 떨어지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십오 도가 아니라 백오십오 점 사 도 이런 경우는 이제 십오가 떨어지는데 반올림해서, 그래서 십오 left right, 반올림해서 십육 이렇게 나누기도 하고, 세 개의 평행 활주로를. 네 개의 평행 활주로 같으면은 아예 요, 요런 경우를, 요런 경우를 십오 점 백오십오 점 사 이게 네 개의 평행 활주로가 있다. 그랬을 경우는 둘, 둘씩 나눠서 십오, 십오 left right, 십육, 십육 left right 이렇게 해주기도 하고. 됐죠? 아, 간단해요. 또 보실 필요 없을 겁니다.